안녕하세요. 깔끔 강의 류쌤입니다. 출발합니다. 오늘 빠바구문 해석기법 구 강입니다. 됐죠? 자, 여기 목적으로 절이 쓰인 경우를 유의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말은 이거죠. 자, 긴 명사가 뭐였어요? 긴 명사 역할하는 거. 늘 말씀드리지만 이거죠? 세 개로 나눠서 할까요? 그냥 동사기, 아, 두 개로 하면 되겠네요. 그죠? 동사에는 것, 이 긴 명사 역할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이. 또는 접속사가 있게 되면 접속사 의미를 살려서 접주동하기 아니면 접주동 하는 것. 간단하죠? 그러니까 뭐냐면 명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니까 역시 결국은 뭐야? 긴 뭉탱이 찾는데 조심하라 이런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여전히 주어 동사 찾는 게 우선이 됩니다. 이거 알았죠? 힘 빡빡 내세요. 음. 자, the president of the car company thinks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대통령 그럼 이상하잖아. 그죠? 자, 누구는 사장은, 어, 이거 빠져버렸네. 음, 사장은 이게 편집 과정에서 피디에프 파일로 이제 이걸 저장하잖아. 충돌을 일으키나 봐. 어쨌든 상관없죠. 우리는 꿋꿋하게 밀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렵죠? 자, 자, 그 사장은 그 자동차 회사에 생각한다. 뭘? The company will grow. 회사가 성장할 거라고 그래. 그리고 또 뭐? 이거랑 이거랑 같은 자리겠네요. that절을 주어 동사 잘 찾으면 돼요. The quality, 질 of their cars. 자동차 질이 향상될 것이라고. 됐습니까? 그래놓고 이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영어로 옮기고 싶으면 어떻게 한다? 소리내 읽으면서 연습을 하세요. 막 욕심 부리지 말고 자연스럽게 익숙해 지고 많이 연습하면 그냥 여러분들 거 되는 거죠. 됐습니까? 이런 거 아 같은 거 쓰면 안 되잖아. 그지? 이게 주어잖아요. The quality가. 그러니까 앞에 복수형 어미 에스가 있다 그래가지고 아 쓰고 다니면 큰일 나. 알았지? 자, 그 다음에 B번 들어갑니다. 이런 뭐 설명 같은 거는 구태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뭐만 찾을 수 있으면 주어 동사만. 됐죠? 자, research have found that. 자, 이런 거 하나 기억해 놓을까요? 음. 독해 스킬이죠. 결국은 이것도. 음. 사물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뭐가 나오면 that절이 나오면 다른 접속사는 아니고요. 무슨 절? that절이 나오면 사물 주어에 어떻게 해석하면 좋다?
따르면 라고 해석하면 아주 많이 이쁘지. 이해됐나? 자, 그러면 사물주어잖아. 그리고 that절이 나왔잖아. 그러면 뭐야? 연구는 that절을 발견했다면 이상하고 뭐 연구에 따르면 라고 해석하면 된다 이 말이야. 즉 이 동사 다음에 that은 무조건 뭐예요? 명사절이잖아. 그럼 그 안에 주어 동사 또 있어. 또 찾아. 사람들. 자, 접속사 성격이 나왔죠? 그럼 몇 번째 동사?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쫙 요 안에서 that절 내에서 이게 역시 또 주어 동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뭐예요? 주어 동사 잘 찾는 것뿐이야. 됐습니까? 자, be at higher risk, be at risk of 몸의 위험에 처해, 처한된데 higher니까 더 큰 위험에 처, 처해 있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 who live near bus station, 버스 정류장 가까이 사는 사람들은 are at higher risk, 높은 위험에 있다. 뭐 of suffering, 고통받을. 뭐로부터 고통받습니까? Respiratory diseases. 이거 호흡의 말이잖아. 호흡기 질환에. 그렇죠. 버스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때문에 위험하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됐죠? 자, 올라갑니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여러분들이 이 보내는 시간이 어제 들어가신 분이 그렇게도 그렇게도 갈망했던 시간이에요. 아껴보냅시다. 자, he said, 그는 말했다. 뭘? that절을. 또 주어 동사요. 아, 주어 동사만 잘 찾으면 게임 끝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학생 이런 거 있죠. 나 본문 다 외웠어. 외웠으면 문제 풀고. 그럼 못 외웠으면 풀면 안 되나? 그렇게 하면 응용력이 없는 겁니다. 똑같이 주어 동사 찾고 좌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서 공격할 거. 됐습니까? 자, 힘내세요. Heart, 미리 하트. 이쁘죠? 힘내는 얘기야. 그는 말했다 that절을 he would give, 그가 줄 거라고. 뭐? His son, 그의 아들에게 뭘 줘? 선물을. 뭘 언제? other가 하나 걸러라는 뜻이 있어 이게. 조심하세요 이거. 하나 걸러서. 하나 걸른 거니까 이걸 뭐라고 쓰면 틀린다? Days라고 쓰면 틀려요. 이해됐습니까? 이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every 이렇게 two를 쓰게 되면 그때 day를 s를 붙여야 되거든. 이해됐냐? 음. 자, 말했다. 즉 he never, 그리고 또 그는 결코 뭐 깨닫지 못했다. 요 세미콜론이 있죠, 요거. 얘는 뭐니? 즉 그래서 웃기면 뭐로 해석하는 경우가 있다. 그러나 요 두 번째 걸 잘 기억해 놔야지. 됐죠? 그는 말했다. 그가 줄 거라고 아들에게 선물을 이틀에 한 번씩. 그러나 어때요? 괜찮죠? 그는 에스투 브이투로 할까? 결코 깨닫지 못했다. 뭘? 이것이 선물을 갖다 뒷담화니 주는 거겠죠. 이틀에 한 번씩 망칠 거라고. 누굴? 자기 아이를. 됐습니까? 그러니까 어떤 접속사가 생략이 됐다 안 됐다. 야, 생략됐다는 건 뭐니? 그냥 중간에 밑도 끝도 없이 뭐가 나오면, 아, 주어 동사가 나오면 그 앞에가 생략된 거야. 뭐 얘기할 거 뭐 있어요. 그죠? 이거 봐요. 생략됐다고 쳐. 주어 동사 나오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앞에 빼본 생략된 거니까. 됐습니까? 동주동이 나오면 항상 대시 빠진 거야. 다시 한번 뭐라고? 동주동이 나오면 대시 빠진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자, D번 들어갑니다. Happen to 동사는 우연히 뭐뭐하다, 혹시 뭐뭐하다. 잘 기억해놔 이거. Happen to 발생하다 그러면 큰일 나. 혹시 또는 우연히 뭐하다? 동사 하다 이 말이잖아. 됐나? 그러면 너 혹시 아니? 이게 주어 동사 이게 주, 이게 이거 주어 아니다. 이게 주어잖아. 이해됐죠? 너 혹시 아니? 있는지 없는지 어떤 에이티엠 기계들이 around here 이 근처에. 됐습니까? 음, 됐죠? 많이 복습할 때 어떻게 한다? 읽으면서 하는 것도 괜찮아. 복습은 뭐예요? 주어 동사 찾고 단어 정리하면서 해석이 되날 보면 그게 되는 거 아니겠어? 엄마 아빠 퇴근 시간에 맞춰서 알았지? 그러면 용돈 올라간다. <laughs> 우리가 영어만 공부하는 게 아니야. 삶의 지혜도 그래 가르쳐 주잖아. 됐죠? <laughs> 자, I haven't decided. 난 아직 결정하지 못했다. 현재 완료는 선개념이야. 뭘 결정하지 못했어? 내가 가야 되는지 해외를. 왜? Obtain, 얻기 위해서. Doctorate degree 뭡니까? 박사학위를. 됐죠? 오케이? 오케이. 자, 좀 올려서 구문 훈련 또 폼나게 한번 해보자고. 음. 여러분들 공부를 어떻게 하는지 모르지만 도움이 되면 구독, 구독은 선생님의 비타민이죠. Thank you입니다. 자, 구문을 한번 들어갑시다. Many people wonder. 많은 사람들은 궁금해한다. 뭘? 동사원 V, I, sorry, sorry, 에스원이 되겠죠. 큰일 날 뻔했네. 그죠? 음. 자, 뭐 많은 사람들은 궁금해한다. 인지 아닌지의 뜻이 있잖아. If가. 그죠? 그거는 뭐야? 어, 선생님 문법을 이게 무슨 문법이야? 단어인데. 생명 형태가 있는지 없는지를 궁금해한다. 어떤 생명 형태? 준동사 앞에도 끊읍시다. 거주하는 어디에? 다른 은하계. 됐습니까? 음. 자, 또 보도록 합니다. Some people say. 몇몇 사람들은 말한다. 뭘? That절을. That절 내에 주어가 있는 거야. 그리고 접속사 성격이 나왔으니까 몇 번째 동사? 쭉쭉 첫 번째, 두 번째 요게 브이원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선생님이 주어동사 좀 빨리 찾는 것 뿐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보다 단어를 한 두세 개 더 아는 거지. 그지? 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Some people say, 몇몇 사람들은 말한다 that절을 친구들, 어떤 친구? Offer help, advice and support. 제공하는 도움이 되는 충고와 지지를 뭐다? Are really rare. 정말 드문다고 말합니다. 됐죠? 여러분들은 친구 관계 어떤지 모르지만 좋을 때나 그죠? 힘들 때나 서로 도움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아름답죠? 오케이. 좋은 친구가 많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그 다음에 자, 앞쪽에 접사 나오면 뭐야? 그 다음 자 쭉쭉 가다가 그 다음 주어 동사가 있다며. 맞죠? 원리는 똑같아. 접속사 성격 앞에 나오면은 몇 번째 동사에 다가 붙는다고? 두 번째 동사. 이게 두 번째 동사잖아. 그 원리는 똑같아요. 내가 as I turn the corner, 내가 코너를 돌았을 때 of the street line, tree line street, 가로수 길을. 이해됐죠? 내가 귀퉁이를 돌았을 때 가로수 길을. I realized, 어 뒤에 주어 동사 또 있잖아 이렇게. 그러면 끊는 거예요. 앞에. 그렇잖아. 뭐 어렵게 뭐가 있어. 나는 깨달았다. 전체 집이 was shining, 빛나고 있다는 걸 뭐로? With light. 빛으로. 괜찮죠? 오케이. 그 다음 거 연습 많이 해라. 이거 주어동사 치중하면서 이렇게 하게 되면 해석이 또 돼요. 그런데 다른 문장이랑 섞였어도 똑같은 원리니까 쫄고 개뿔도 없어. 알았죠? 힘내. Actors are fortunate. 비동사 형용사는 한 방에. 왜 운이 좋을까요? They can choose. 배우들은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다. 뭘? 그들이 뭐 출연할지 출연하지 않을지를 어디에? 비극에 출연할지 아니면 희극에 출연할지를 결정할 수 있으니까 운이 좋답니다. 배우들은 다른 사람의 삶을 많이 살아보니까 그것도 또 매력이긴 해요. 그죠? 그러나 쉬운 건 없지요. 연습을 많이 하잖아. 그분들 막 대사 하는 거 봐요. 야, 저거 많이 그 많은 대사를 잘 외우잖아. 오케이? 오늘도 여전히 긴 목적어 훈련을 한 것뿐이야. 이해됐죠? 자, 수고 많았고요. 여러분들 남은 시간도 기차게 보내. 정말로 사랑하고 응원합니다. 힘 빡빡 내셔야 됩니다. 음. 어느 캠퍼스에서 이, 삼 년 뒤에 여러분들이 숨쉬고 많은 추억을 쌓을지 많이 생각해보면 힘이 좀 날 수도 있다. 오케이? 자, 수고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강의를 됐기를 바라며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 Goodbye.